이천이십이 년 이월 둘째 주 새벽 단상. 개발한 후와 개발하기 전은 천국과 지옥 같은 차이다. 자기 책임을 다했을 때와 다하지 않았을 때는 하늘과 땅 같은 차이다. 자기 것이 됐을 때와 안 됐을 때는 낮과 밤 같은 차이다. 과거에 얻지 못하고 갖은 고생을 하던 때를 생각하면서 현재 얻고 누리며 사는 때를 항상 잊지 말고 너를 구원해 주신 전능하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께 감사하고 사랑하면서 살아라. 모든 것을 개발하여 새롭게 되고 얻고 누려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주와 함께 사랑하며 살지 않으면 실상은 지옥의 삶이다. 정녕 그러하니라. 하나님이 얻게 하신 것은 전능하신 삼위와 주와 함께 사랑하면서 살 때 필요한 것들이다. 이를 깨닫고 매일 기뻐 대화하며 그 뜻대로 같이 쓰라고 주셨다. 전능하신 삼위와 주를 잊으면 영원한 세계도 잊고 살게 되고 지금 사는 육의 세계에서도 영원성을 잊고 살게 된다. 이를 잊지 않고 늘 생각과 몸으로 누리고 사는 삶이 축복의 삶이니라. 매일 전능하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주와 일체되어 하나 되어 사는 삶이다. 산자와 죽은 자의 차이가 무엇이겠느냐? 마음과 생각과 행동의 차이다. 생각하지도 않고 행하지도 않는 자는 산 시체다. 성령님은 깨닫도록 보이시고 감동시켜 주신다. 깨달은 자는 눈을 뜬 자다. 보이니 행하게 되느니라. 행한 만큼 누리게 되느니라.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는 시작과 끝이시다. 처음과 나중이시다. 하나님이 시작과 끝이라는 말씀은 시작부터 끝까지 전체를 모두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시다라는 뜻이다. 한 가지만 하게 되면 다른 한 가지를 못하게 된다. 항상 육과 영에 해당되는 두 가지를 행해야 된다. 그래야 균형이 맞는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를 사랑하는 데 있어서도 두 가지로 사랑해야 된다. 첫째, 영으로 존재하시는 삼위를 사랑해 드려야 되고, 둘째, 삼위가 창조하신 만물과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해줌으로써 사랑해 드려야 된다. 하늘의 삼위일체와 땅에 보낸 주를 섬기고 사랑하며 행해야 온전한 자다. 삼위일체는 한 몸같이 행하신다. 마음과 생각이 같아서 항상 마음과 생각이 어긋나지 않으신다.
인간은 육신으로 살기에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와 마음과 생각이 어긋나서 살기도 하지만 영이 완성되면 우리 영들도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와 마음과 생각이 어긋나지 않고 일체되어 사랑의 삶을 영원토록 살게 된다. 육신도 닦고 깎고 만들면 온전해지나니 만들어서 써야 편안하고 천국이 된다. 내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과 성령님과 일체되도록 만들어라. 매일 환경을 천국같이 만들기다. 자기 마음과 생각과 육신의 행위를 천국같이 만들기다. 환경만 천국같이 만들고 그곳에 사는 자기를 못 만들고 살면 천국 같은 환경에 살아도 마음 지옥이다. 사람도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서 삼위를 사랑하며 살아야 천국같이 만든 곳에서 천국을 이루고 살게 된다. 기도하고 말씀을 지켜 행하면서 매일 자기를 만들기다. 아멘.